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 일 남영현장. 그날은 높은 사람이 온다고 청소하러 열 명이나 모였습니다. 오전에 같이 일한 철거 베테랑 윤 반장님은 동탄 T 현장에 그 친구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싸가지 없는 꼴은 못 봐. 그리고 오후 이번엔 젊은 신반장과 일하는데 또 그 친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왜 동탄 T 현장의 나이 어린 팀장이 그렇게 욕을 먹는지 저는 다른 현장에 와서야 확실하게 듣게 되었습니다. 늦잠 자서 지각하고 사람들에게 짜증내고 뒷담화는 기본, 나이 많은 형님들에게 함부로 욕하고 힘든 일만 골라시키는 갑질까지 같은 용역 동료들에게 완장이라도 찬 것처럼 군 것입니다. 저는 여러 현장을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깨닫게 됩니다. 한 현장의 문제점은 다른 현장에 가면 반드시 듣게 된다는 것을. 특히 누가 싸가지 없는지에 대한 나쁜 소문은 빛보다 빠릅니다. 결국 동탄 T 현장의 문제는 명확했습니다. 관리자든 팀장이든 사람이었습니다. 인성을 갖추지 못하고 동료를 함부로 대하니 모두가 등을 돌린 겁니다. 저는 제안하고 싶습니다. 그 관리자도 그 어린 팀장도 사람을 존중하는 법부터 배우지 않으면 절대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당신이 함부로 대한 결과는 반드시 당신에게 돌아갑니다. 욕을 먹고 사람들이 떠나고 현장은 어려워지고 결국 당신의 인생에서 누구도 당신과 함께하려 하지 않을 겁니다. 어떤 사회 조직에서도 외면받게 될 겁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니 우리는 사람을 존중하고 아끼는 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내 자신의 인성을 먼저 갖추지 않으면 이 험한 세상을 제대로 살아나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특정 현장, 특정 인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평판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무서운 사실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당신이 없는 곳에서 어떻게 불리고 있습니까? 당신은 세상과 사람들에게 이롭게 하는 사람입니까?